오줌보에 생기는 질병 사망자는 이천이십이 년 방광암으로 인한 사망자가 천육백이 명으로 전체 암 사망자의 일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였지만, 오줌보에 생기는 여러 질병 가운데 가장 많은 사람들을 고생시키는 질병은 방광염입니다. 방광염은 생명을 빼앗아가는 치명적인 질병은 아니지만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꽤 골치 아픈 병입니다. 방광염에 걸리면 오줌 눌 때 통증이 있거나 화끈거리고 오줌을 누고 싶은 강하고 지속적인 충동을 느끼며 오줌을 소량으로 자주 보고 갑자기 마려우며 오줌을 누어도 개운치 않고 오줌이 남아있는 느낌이 있으며 오줌에 피가 섞여 나오기도 하고 흐리거나 냄새가 강한 오줌을 누기도 하는데, 방광염은 여성 가운데 절반이 일생에 한 번 이상 겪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걸리기 때문에 감기처럼 흔한 질환이라고 하며, 한 번 생기면 재발하기 쉬워 일 년에 세 번 이상, 육 개월에 두 번 이상 경험하는 사람도 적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방광염으로 진료를 받는 사람은 해마다 백육십만 명에 이를 정도로 많은데 이천이십일 년에도 약 백오십칠만 명이 진료를 받았습니다. 방광염은 성별로는 남성에게는 십만 명 수준으로 많지 않으며 여성은 백오십만 명 수준으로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처럼 방광염으로 고생하는 여성들이 많은데, 방광염은 왜 이렇게 많은 여성들이 걸리며 걸린 다음에는 적절하게 치료를 받아 잘 낫고 있을까요? 방광염은 대부분 세균 감염으로 생기며 약물이나 방사선 치료와 같은 자극성 물질의 사용 또는 다른 질병의 합병증으로 나타나기도 하는데, 방광염을 일으키는 세균은 대부분 다른 데서 온 것이 아니고 자신의 큰 창자에서 온 장내 세균인데, 우리 오줌보에는 유해 세균에 저항하는 방어작용이 있기 때문에 해로운 세균이 오줌보에 들어왔다고 해서 항상 방광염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오줌 속에 들어있는 자연 면역인자가 해로운 세균이 오줌보 점막에 붙는 것을 막아주며, 우리가 오줌을 눌 때 오줌보에 들어온 유해 세균은 오줌과 함께 오줌보 밖으로 내보내기 때문입니다. 방광염이 여성들에게 훨씬 많이 걸리는 것은 남녀의 구조적인 차이 때문입니다. 오줌길이 긴 남성과 달리 여성은 오줌길이 사 센티미터 정도로 짧아 오줌보 안으로 세균이 쉽게 들어갈 수 있으며, 성관계는 외부 세균을 오줌길 안으로 밀어넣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에서 많은 여성들이 방광염에 걸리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에서 잠시 세균 감염에 의한 방광염을 중심으로 어떻게 치료하고 있으며 치료 성과는 만족스러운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급성 단순 방광염은 그냥 두어도 우리 몸의 면역력에 의해 쉽게 자연 치유되기도 하고, 항생제를 쓰면 보통 삼에서 오 일이면 쉽게 치료되며, 급성 단순 방광염의 치료 목적은 신속한 증상 완화이기 때문에 항생제로 인한 부작용을 피하기 위해 진통제만으로 증상을 조절하는 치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방광염을 일으키는 세균 가운데 항생제의 오남용으로 인해 생긴 항생제 내성균이 있으면 항생제에 잘 듣지 않을 수 있으며, 항생제 치료 후 일주일이 지나도 증상이 좋아지지 않는다면 내성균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항생제로 쉽게 치료되는 급성 단순 방광염과 달리 재발성 방광염은 항생제를 사용하여도 방광염 증세가 쉽게 사라지지 않는 경우가 많으므로 방광염이 재발할 때마다 반복적으로 항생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은 전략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항생제 사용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기 위한 여러 방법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여성들이 많이 걸리는 방광염은 처음에는 그냥 놔둬도 우리 몸의 면역력에 의해 쉽게 자연 치유되기도 하고, 항생제를 쓰면 보통 삼에서 오 일이면 쉽게 치료되지만 재발이 매우 잘 되는 특성이 있어서 재발될 때마다 항생제를 계속 사용하기에는 한계가 있으므로 세균성 방광염에 걸린 모든 사람들에게 항생제면 충분하다고 말하기는 어려운데, 그렇다면 방광염을 이길 수 있는 가장 좋은 전략은 무엇일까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 걸린 다음에 어려운 상황에 처하지 않기 위해서는 방광염을 예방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어떤 분들은 예방이 쉬운 일이냐고 의문을 가질지 모르겠지만 세균의 감염 과정과 발병 과정을 이해하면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는데, 방광염은 재발이 매우 잘 되기 때문에 방광염의 예방은 방광염을 앓은 경험이 있는 사람들에게 특히 중요하며, 얼마나 예방할 수 있느냐는 예방 노력을 얼마나 잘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세균성 방광염의 예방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앞에서 자신의 큰 창자에 있는 장내 세균이 오줌보에 들어와 방광염을 일으키는데, 오줌보에서 면역세포들의 방어작용이 실패할 때 방광염에 걸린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방광염의 발병 과정을 생각해보면 방광염을 예방하는 길은 첫째, 오줌보의 세균 감염을 막는 것과 둘째, 면역세포들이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면역력을 높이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오줌보의 세균 감염을 막기 위해서는 첫째, 우리가 오줌을 눌 때 유해 세균을 밖으로 잘 내보낼 수 있도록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성관계 뒤에는 가능한 한 빨리 오줌보를 비울 수 있도록 오줌을 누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오줌보가 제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좋은 소변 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줌이 마려울 때는 참지 않도록 하고, 오줌을 눌 때는 오줌보에 오줌이 남아있지 않도록 완전히 비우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세균이 오줌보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통로가 되는 생식기 주변을 깨끗하게 유지하되 오줌보나 오줌기를 자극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오줌이나 똥을 누운 뒤에는 앞에서 뒤로 부드럽게 씻어주고 강한 비누나 탈취제 스프레이, 위생용품을 사용하거나 너무 세게 씻지 말아야 하며 알코올 음료나 커피를 많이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면역세포들의 디엔에이 손상을 줄이고 손상된 디엔에이의 복구를 도와주는 생활습관을 가짐으로써 면역세포들이 유전자에 준비되어 있는 본래의 기능을 정상적으로 수행하여야 하는데, 이러한 삶이 바로 뉴스타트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오줌보의 감염을 막기 위한 여러가지 활동과 뉴스타트를 생활화하면 오줌보의 세균 감염과 면역세포의 디엔에이 손상을 줄이고 손상된 디엔에이를 잘 복구하여 방광염의 예방과 치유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뉴스타트 생활에서 특히 생명식에 있어서는 과일과 채소, 곡식을 포함한 식물성 음식을 골고루 통째로 충분히 먹는 것과 아울러 과잉 섭취할 경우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설탕을 포함하여 가공이나 정제된 나쁜 탄수화물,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소금과 알코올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함께 소화기관 세포들의 디엔에이를 손상시키고 손상된 디엔에이의 복구를 방해하는 나쁜 식습관인 편식이나 과식, 간식, 폭식, 야식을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뉴스타트의 나머지 항목인 운동, 물, 햇빛, 절제, 공기, 휴식, 신뢰와 사랑을 잘 실천하되 규칙적으로 적절히 운동하는 습관을 가지며 물은 식사 시간과 분리하여 충분히 마시고 햇빛은 자외선이 강하지 않은 시간을 이용하여 하루 십 분 정도 꾸준히 쬐도록 하며 공기는 가급적 산소의 농도가 높으며 오염되지 않은 맑은 공기로 깊이 들이마시도록 하고, 특히 담배 연기나 미세먼지에 주의하여야 합니다. 아울러 충분한 휴식을 통하여 손상된 몸과 마음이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적절한 휴식과 충분한 잠을 자도록 하고 스트레스를 적절히 해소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뉴스타트 생활을 통하여 늘 건강하시기를 기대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